두 점 A, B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방정식 물어봤네요. 자, 원의 중심이 있으면 지름의 양끝점을 한답니다. 이렇게. 요 놈을 뭐 A랄까요? A란 점좌표가 일 콤마 사고요. B란 점좌표가 마이너스 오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지름의 양끝점을 한다고 했으니까 원의 중심을 지납니다. 원의 방정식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원의 중심이랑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, 지름을 지금 알고 있으니까 요, 요, 요게 지금 원의 중심이잖아. A와 B의 중점 좌표가 되겠죠. 요게 중점 좌표. 어떻게 구합니까? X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할 거니까 마이너스 이, 중점 좌표, Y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일. 요게 지금 원의 중심이 되겠습니다. 원의 중심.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이, 일인 걸 알아냈고요. 자, 반지름 구해야 되는데 반지름은 지름을 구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해도 되고요. 원의 중심을 구했으니까 뭐 요 길이가 곧 반지름이 되는 거죠. 파란색 길이. 그렇죠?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일 빼기 빼기 루트에, 자, 반지름은 음, 일 빼기 빼기 구가 되고 제곱하면 구가 되고, 그 다음에 더하기 사 빼기 삼이 제곱 구가 되겠습니다. 루트 십팔, 삼 루트 이가 되겠지. 이게 지금 반지름인 거예요. 따라서 반지름도 알아냈고 원의 중심도 알고 있는 상태니까 원 방정식을 물어봤죠. 맞지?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에 원의 중심이 이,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에 그놈은 r제곱, 즉 반지름 요거 제곱했는 거죠. 십팔 되겠습니다. 여기 내가 원하는 원 방정식이 되겠습니다.